어, 하나 간단하게 더 또 소개하면 좋을 것 같은 그런 게 있어가지고 알려드리려고 했는데요. 기본적으로 사실 처음에 만들 때 저 같은 경우도 이 크기를 너무 크게 만들어가지고 사실 과제 제출을 위해서는 어, 삼 센티미터 곱하기 삼 센티미터 곱하기 삼 센티미터 이정, 이내로 이제 만들려고 했는데 제가 처음에 너무 치수를 크게 잡다 보니까 이걸 줄여야 할 상황이 필요했습니다. 이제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네, 이거 같이 이제, 어, 단일로 되어 있는, 하나로 되어 있는 이러한 모델 같은 경우에는, 어, 여기 삽입에서, 음, 몰드 그리고 배율 이 부분에서 이걸 드래그 함으로 해서 이 축척을 조정해 가지고, 어, 좀 줄일 수가 있다, 줄이거나 늘리거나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원래 제가 한 이십오, 이십오 센티미터, 이십 센티미터 이 정도, 십 센티미터 이렇게 이 정도로 만들었는데 이제 축척을 영 점 일로 설정해서 이게 이 센티미터, 이 점 오 센티미터, 일 센티미터 이런 식으로 네, 줄이도록 했습니다. 그리고 하나 더 이제 원래는 그 원래 제가 뭐지? 이 또 면을 잘못 잡아가지고 음, 이제 스페이스를 누르면은 이렇게, 이렇게 내가 볼 수 있는 시야각이 나오는데 이제 좌측면, 우측면, 그리고 윗면, 아랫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내가 설정하고 싶은 면을, 어, 내가 윗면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지금 이쪽이잖아요. 이쪽. 이 부분을 윗면이라고 생각하고 싶으면은, 어, 일단은 이 부분에 해당하는 면을 찾는 거예요. 차-, 면을 찾고 이제 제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윗면 전 이렇게 바뀌어 있으니까 이게 윗면인데 이게 이렇게 윗면이죠. 아래고 정면. 처음에 이제 내가 예를 들어서 이 지금 좌측면이잖아요. 이 좌측면을 사실 이게 우측면이고 이렇게 정면이고 이게 우측면 이런 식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좌측면으로 설정되어 있는 이 면을 이렇게 바라본 다음에 여기서 표준도 업데이트를 클릭하고 이 우측으로 바꿔주시면 자, 이제 우측을 클릭했을 때 이게 나오게 됩니다. 자동으로 좌측은 이 반대가 되겠죠. 이런 식으로, 음, 바꿔줄 수가 있어요. 다시 제가 바꾸기 위해서는 또 현재 지금 우측이 이건데 사실은 이제 이게 좌측, 좌측면에서 바라본 거고 이게 정면, 어, 정면이고 이게 뒤쪽 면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 현재 우측면으로 설정되어 있는 거에서 표준도 업데이트를 통해서 이걸 좌측면으로 바꿔주면 이제 앞으로 이 면은 이제 우측을 바라보면 이제 이렇게 되고 이게 좌측이 되는, 그렇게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. 사실 어, Cura를 이용해서 나중에 G코드를 만들어 봤는데 그때는 Cura에서 또 따로 이렇게 그냥 회전을 시킬 수가 있어가지고 사실 큰 의미는 없지만 음, 만드는 과정에서 이제 혹시 스페이스바를 활용해서 이렇게 보는데 내가 생각한 거랑 좀 다르게 만들어졌다 싶으면은 이런 식으로 표준도 업데이트를 통해서 바꿀 수 있다는 거를 조금 알려주면 좋지 않나 싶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그 축척도 이용해서 내가 실수로 크게 만들거나 작게 만들었다고 해서 이제 처음부터 지우지 않아도 다시 만들 수 있다는 거를 좀 알려주, 알려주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. 일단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